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유월 이십오일, 예, 음, 육이오, 어, 한국전쟁 발발 날이네요. 어, 화요일이 되겠고요. 어, 이슈 통해서 오늘 시장을 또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국 증시가 나스닥 급락, 그 엔비디아 급락, 급락은 아니죠. 뭐 육 퍼센트 하락이면은 우리 시장에서는 뭐 코스닥으로 따지면은 뭐 그냥 통상적인 하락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자, 어쨌든 뭐 건전한 조정이다라고, 어, 미국, 예, 전문가들 쪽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문가들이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그래서 하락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 기분 좋을 부분은 없죠. 어, 결국은, 어, 이 다우지수가 상승을 하고요. 음, 그리고, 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하락을 했다라는 것은, 아, 결국 그 연준에서 올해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 뭐 이런 부분으로 귀에, 귀결이 되지 않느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다우지수 상승한 부분은 바젤 쓰리를, 어, 연준에서, 어, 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호재성으로 인식이 되면서 금융주들이, 어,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도, 어, 금융, 어, 금융주들, 어, 이 나스닥, 어, 미국 시장의 영향을 갖다 그, 그대로 이어받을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슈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국토부에서 철도 지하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다. 아, 예, 자연과 환경하고 특수건설, 이화공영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어, 그리고 삼성전자 이 분기 실적 전망치 연간 실적 광고는, 아, 에이치비엠이다. 아, 일단 뭐 실적은 좀 좋을 걸로 이렇게, 어, 전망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 생산이 올해 레거시 쪽에서 육 퍼센트 증가한다. 어, 이거는 이제 뭐 반도체, 어, 관련주들한테는 호재성 재료가 될 것 같습니다. 꺼졌다 되살아나는 리튬 전지 화재, 화재 발생 시 진화의 어려움을 겪는다. 또 화재를 소화하는 방법 자체가 이제 일반적인, 어, 물 뿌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자, 요거 관련해서 리튬 전지, 전기차의 화재, 어, 이 소화, 이 부분은 이제 파라텍 쪽하고 한컴라이프 쪽으로, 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K방산 수주 폭발, 에, 멈출 줄 모르는 방산주, 에, 방산주 보도록 하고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폐렴구균, 어, 백신 임상 삼 상 계획 승인받았다는 소식, 십이조 시장 공략 시동이다. 에프디에이 뚫은 K바이오 하반기 미국에서 또다시 캔다라는 소식, 바이오주들, 어, 재료 있는 쪽만 좀 보도록 합니다.
자, 안태근 이 양반이 이제 뭐 국토부 산자부인가 뭐 그쪽에 있는 분인데, 동해가스전 탐사 근거 충분하다. 십이월 어, 바로 시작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코오롱 글로벌, 아, gS글로벌, 포스코 인터내셔널, 아, 서암기계, 그 다음에 동양철관, 화성밸브, 디케이락. 일단은 이제 그 시추 관련해서는 포스코 인터를 좀 주목을 합니다. 자, 일본도 디토 소비 열풍, 케이팝, 아이돌, 패션 불티다. 아, 우리나라가 이제 섬유 의복주. 어제 뭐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이 급등했다, 이제. 아, 섬유 쪽으로 불이 어, 좀 옮아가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아마존 웹 서비스 어, 고객사, 한국 고객사와 파트너십 강화됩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 파트너는 남성, 솔트웨어, 케이아이엔엑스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K푸드 반짝 인기 아니라고 하네요. 그래서 아, 식품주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눌릴 때마다 주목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방충용품이 매출 백오십 퍼센트 증가, 아, 예년보다 빨라진 벌레와의 전쟁이다. 충남에서는 찐득이 사망자 발생했다네요. 전국에서 다섯 번째 아, 찐득이 관련하고요. 그 다음에 이 요, 요 근래 백 일에 어, 또 환자가 또 는다, 그죠? 그 관련해서 국제약품 뭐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죠. 어, 저출산 관련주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름 어, 전국이 펄펄 주요 해수욕장 속속 조기 개장, 파세코 신일전자, 위닉스. 세계 구리광산 오십사 퍼센트가 가뭄 쇼크, 쇼크랍니다. 구리 가격은 떨어지는데 어, 구리광산에서 물이 없어가지고 지금 뭘 어떻게 못한다네요. 조만간 이제 구리 에, 생산량이 급감을 하면서 구리 가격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겠다는 소식이죠. 자, 이구산업, 대창서원 이렇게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구리 그리고 어, 폭염 관련주, 저출산 관련주, 아, 그리고 방충 예, 관련주하고요. 그 다음에 식자재 관련주, 식품 관련주, 아마존 웹서비스도 웹서비스 관련주하고 섬유 의복, 그리고 시추 관련주하고요. 바이오주, 방산주, 그리고 화재 진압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철도 지하화 이런 쪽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오늘 그 금융주 쪽하고 그 미국 시장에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어, 국제유가가 일 점 일 퍼센트 급등을 했기 때문에요. 화재, 어, 저기, 저 뭐야, 저 석유 관련주, 이렇게 그쪽으로 테마가 좀 붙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 정상적인 섹터는 아닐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금융주하고 그 다음에 어, 석유주 쪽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